갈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국세청 유튜브를 사랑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국세청 유튜브를 찾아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엠씨 김교준입니다. 오늘 얘기 나누고자 하는 주제는 재외국민 및 외국인 부동산 양도 신고 확인서 제도입니다. 용어가 생소하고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저희가 알기 쉽게 한번 쏙쏙 들어오게 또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는데, 그에 앞서 이제 또 설명해 주실 분 한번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국세청 부동산 납세과 김지민입니다.
재외국민 및 외국인 부동산 양도 신고 확인서 제도 설명을 좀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소득세법이 개정돼서 올해 칠월 일일부터 재외국민과 외국인이 대한민국 내에 있는 부동산을 양도할 경우에 세무서장으로부터 부동산 양도신고 확인서를 받아서 등기소에 제출해야 합니다.
이제 재외국민이랑 외국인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럼 이 재외국민이랑 외국인 어떤 개념 차이인지 깔끔하게 한번 조금.
예, 제가 쉽게 설명드리면 재외국민은 대한민국의 국민인지, 국민이지만 외국의 영주권을 취득한 사람 또는 영주할 목적으로 외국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을 말하고요.
네.
외국인은 말 그대로 대한민국의 국적을 가지지 않은 사람을 말합니다.
그러면은 그 분들이 분명히 세금을 안 냈던 게 아닐 것 같은데 왜 이 제도가 신설이 되는 건가요?
네. 이제 좀 더 확실하게 그 국내에 발생한 소득에 대해서 양도소득세 신고에 대한 안내를 도와드리고자 신설된 제도인 거죠.
아, 아무튼 계속 부동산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부동산이면 뭐, 뭐 집, 토지 뭐 이런 거 아닌가요?
예, 그렇습니다.
그, 그런.
그러니까 대한민국 내에 소재하는 주택이나 상가를 포함한 건물, 토지 이런 게 이제 확인서 발급 대상이 되는 자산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재외국민이나 외국인이기만 하면 확인서를 무조건 발급을 받아야 되는 건가요?
진짜 아주 중요한 질문인데요. <laughs> 음, 유효한 인감이 있는 재외국민은 인감증명법 시행령에 따라서 재외인감 경유라는 것을 받으면 확인서를 발급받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굉장히 조심스러워요. 제가 집이 있었던 적이 없어가지고 맞나 아니나 싶은데.
아, 네. 네. 부동산을 팔고 소유권을 넘기려면 인감증명서가 필요한데요. 인감이 있는 재외국민은 세무서에 확인을 받은 후에 구청이나 주민센터에서 인감증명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인감증명 발급 전에 세무서에 이제 방문하는 거를 인감경유라고 하는 거고, 인감경유에서 인감증명을 받으시거나 양도신고 확인서를 받으시거나 하시면 됩니다. 확인서는 전국 어느 세무서에서나 받으실 수 있고, 양도소득세 신고서를 내용 확인한 후에 즉시 발급해 드립니다.
어, 이렇게 깔끔하게 갑자기 끝나버렸는데 혹시 마지막으로 그래도 첫 출연이신데.
예, 많이 도와주셔서. <laughs>
<laughs> 네, 그럼 지금까지 저는 엠씨 김교준이었고요. 그리고 김지민 조사관님과 함께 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